자, 애호박 가져가시고.
잠깐만요.
사장님 혹시 마늘 조금씩도 팔아요?
조금씩이 차가 요거 이천 원짜리.
한, 어, 요거 살게요.
네, 네.
제가 원래 쿠팡으로 식재료를 정말 많이 시키는데 저희 집 근처에 시장이 있거든요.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한 봉지에 천 원씩이고 상태 엄청 좋아요. 요거는 제가 돈나물. 음, 맛있어. 그리고 마트 갔는데 엄청 저렴해가지고 산 샐러드랑 삼천 원밖에 안 했거든요. 순두부찌개 나중에 해먹으려고 순두부도 사고 집에 계란이 없어가지고 계란도 샀습니다. 이 곤약밥에다가 나물을 굉장히 많이 넣어가지고 초고추장이랑 막 들기름이랑 들깨가루 부어서 비빔밥 같은 느낌이거든요. 완성.
먹으러 가봅시다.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괜찮은데? 음. 룰루레몬 쇼핑이 아니라 저번에 룰루레몬 공구하고서 쇼츠 문의가 진짜 많았거든요. 가져왔습니다. 아마 이거는 인스타로 진행할 것 같은데 색깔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운동했더니 배가 너무 빨리 고파가지고 아까랑 똑같은 밥인데 낙지젓갈이랑 계란 하나만 했어요. 그리고 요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먹어보니까. 짜잔, 이거 진짜 어묵처럼 완전 탱글탱글하다고 해야 되나? 대박이에요. 제가 어묵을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요거는 진짜 탱글 그 자체여가지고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밥도 있어요. 마지막 식사를 해야 합니다. 두둥땅. 아까 사온 순두부와 찌개 양념과 넣을 게 이제 없는데. 그리고 계란이랑. 와, 이거 뜯자마자 맛있는 냄새 나요. 오늘의 밥은 요겁니다. 그냥 현미밥을 먹고 싶은데 다 떨어져가지고 못 샀어요, 아직. 지금 오는 중. 짠. 음. 음, 너무 맛있어. 시중에 파는 소스가 다 하는 것 같아요. 음. 다섯 시 이십사 분입니다. 어우, 열일했어요. 그 앉은 자리에서 한 몇 시간째 꼬박 편집을 하고 저는 이제 자려고요. 네. 어차피 또 일찍 나가야 돼가지고 몇 시간 못 잘 것 같아요. 이따 봐요.
이렇게 아침 먹습니다. 오오티디. 이 바지는 제가 예전에 에이치덱스랑 콜라보했을 때 제가 제작한 제품이고, 요 위에 상의도 에이치덱스, 겉에도 에이치덱스인데 요게 셋업으로 나왔더라고요. 그게 바지가 좀 짧아가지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모자는 저희 몰디브 태닝 구리 점장님이 만들었다고 했을 때 저한테 선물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이거 먹었고 네일샵 잠깐 들려가지고 이게 너무 얇아서 두껍게 발라달라고 했거든요. 완전 마음에 들어. 와, 새거 됐어. 맛있어 보여. 잘 먹겠습니다. 뭐 먼저 먹을까? 분위기가 좋아. 분위기가 좋아.
근데 왜 이거 커플 나만 색을 줬지?
아, 내 거 아니야? 아, 내 거잖아.
난 주는 대로 받은 거야. 나한테 색을 줬어. 저분
혹시 플라틴?
Flirting?
응. 플라틴. 페트라스 디퓨저. 제가 이거 써봤는데 이전 집에서 그때도 이사해가지고 친구한테 집들이 선물로 받았었는데 냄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플라워샵이라는 향이 되게 좋아요. 생화 향이고 음, 너무 좋아. 이 냄새 진짜 좋아요.
택배 오는 거 다 좋은데 분리수거하고 쓰레기 나오는 게 너무 정리하기 힘들어요. 유유유. 이번에 산 거는 요 세 개 세트인 거 주문해봤고, 그리고 하나는 두피에 뿌릴 수 있는 두피 케어 제품이에요. 저당 닭가슴살이 나왔대요. 저는 소스닭을 좋아하긴 하는데 당이 높아가지고 잘 못 먹었었거든요. 여기 나왔다고 해가지고 바로 주문했습니다. 이걸로 오늘 밥을 만들어 먹으려고요. 짜잔, 요거는 데워왔어요. 살이 요렇게 엄청 부드럽게 찢기거든요. 주물러가지고 소스를 이 안에다가 흡수시키는 거예요. 뜯어서 그냥 요대로 먹으면 됩니다. 건강하게 챙겨 먹기. 밥 올리고. 칼로리가 너무 적어가지고 배가 엄청 빨리 고프거든요. 그래서 다른 곤약 현미밥을 주문을 했어요. 근데 아직 오는 중. 소스닭에 좀 뿌리려고요. 원래 제가 오늘 인바디 잴 생각이 없었어요. 무슨 바람이 들어서 쟀는지 모르겠지만 여름도 다가오고 하니까 약간 다이어트를 조금 해야 되지 않겠나. 제가 봐도 제 몸이 같은 무게지만 체지방이 많이 꼈다는 게 보이긴 하거든요. 여름맞이 다이어트를 슬슬 시동을 걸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옛날처럼 진짜 빡센 다이어트는 지금 하라 그래도 못하겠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탈모 오고 생리불순 오고 내 몸의 생체 리듬 그런 것들을 원상복귀로 되돌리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다이어트 때문에 너무 힘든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빡센 다이어트는 못할 것 같고, 이렇게 야채를 좀 많이 챙겨 먹고 클린한 음식을 많이 먹는 그런 다이어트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당연히 빠지는 거는 더딜 수 있어요. 신체 변화가 생겨버리면 몸도 거기에 적응할 시간을 줘야 되는데 천천히 건강한 방식으로 해볼까 하고, 저는 진짜 술을 <laughs> 너무 많이 먹는데 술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아예 안 마시진 못하겠고 맨날 먹었으면 일주일에 한두 번만 먹고, 지금처럼 뭐 카스라이트 먹고. 제가 옛날에 젤리를 정말 많이 먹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요새 저당 제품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거 있으니까 다이어트 하기 조금 더 수월한 것 같아요. 음. 배가 고파서 요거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옥수수 말고 두 가지 더 있었는데 둘 다 괜찮더라고요. 맛있어. Cheers. 여러분, 저는 편집을 하다가 누웠어요. 허리가 너무 아파. <laughs> 다음 달이 또 종소세 달이기 때문에 세무사님한테 서류들을 보내야 될 것들을 다 보내주는 데만 진짜 오래 걸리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 공인인증서! 배고프다. 오늘의 알리깡. 근데 뭐 사는지 기억이 안 나, 이제. 붙일 수 있게 이런 것도 있어요. 접이식 대야. 생각보다 크진 않다.
이것도 화장실에 넣어놓고. 짜자잔. 계란 담는 통. 여기 자동이에요. 이렇게 올라가. 다 먹으면 이렇게 슉 올라가고, 하나 위에서부터 다 먹으면 이렇게, 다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오, 얘 좀 괜찮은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인공이야, 거의.
너무 늦었어.
그만해.
잘 먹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어, 언니 잘한다.
맞아.
그러니까. 삶은 달걀 먹을 사람.
어, 때깔이 좋아. 와.